항상 본인은 그런 적이 없대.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부모님에게서 억울한 부분이죠. 자기는 안 그랬는데 나만 이상한 사람 되는 거니까 엉뚱하게 기억을 왜곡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게 되는 거고. 엄마에 대한 양가감정이 크다라고 이제 시작을 하셨고, 양가감정은 이제 좋은 쪽 나쁜 쪽 그렇게 나눌 수도 있고 뭔가 반대되는 개념일 수 있는데, 좋은 쪽으로 이제 어릴 때부터 엄마 좋았고 밖에서도 존경 많이 받으셨고, 반대로는 통제하려고 드시는 게 너무 큰 거, 그리고 집안 얘기를 밖에서 못하게 통제하고 확인하고, 어떤 취향 같은 거, 옷 입는 거 그런 것도 엄마 스타일로 화려하고 좋은 쪽으로, 그리고 남들 시선을 많이 의식해서 폐차되고 레슨 다니다가 집에 있으니까 차는 조카 줬다고 거짓말, 여행 갔다고 난 거짓말, 그러면서 1층에 못 오게 엄마의 트로피 같은 삶을 언니와 내가 자식으로서 살고 있다. 언니가 살 못 빼서 안 데려간 경험도 있고, 나는 레슨을 좋아했는데 내가 좋아하고 하는 일이 레슨인데 보람도 있는데 엄마는 그게 뭐 위험하다 또는 돈도 안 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못하게 했고, 집에 같이 있다가 오히려 공황발작 일으켰고 또 좌절감 느끼고, 그래서 새로운 직장 갔는데 거기서 엄마 같은 상사가 있어서 정말 힘들었고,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나를 지킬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이시죠. 제가 우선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본인은 힘든 경험을 엄마로부터 했고 같이 있으면서 스트레스 엄청 받고 공황발작까지 있었는데, 그리고 그 엄마의 그 느낌을 다른 사람한테도 투영해서 자꾸 경험하면서 내 갈 길에 태클이 걸리는 느낌을 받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본인은 어떤 느낌을 받으시나요? 상황 얘기를 쭉 하셨어요. 이전부터 이렇게 살았고 엄마는 이런 사람이고, 상황 얘기를 쭉 하셨는데, 그래서 질문은 나는 어떻게 해야지 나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라는 그런 질문을 하셨는데, 많이 이제 생략된 게 바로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스스로 어떤지 감정을 얘기하실 수 있으면 너무 좋고요. 감정을 굳이 못 얘기하시더라도 생각이라도 어쨌든 본인 마음을, 주관적인 본인의 입장을 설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연에 쓴 객관적인 상황들은 이해가 좀 됐어요. 지연님이 공감을 해주셨습니다. 에스더님 많이 힘드셨겠네요. 저도 통제 집안이라 상당히 많이 공감됩니다. 에스더님께 제가 여쭤본 본인의 마음, 좌절감도 많았고 답답하기도 하고 엄마가 거짓말을 많이 하는데 그때마다 당혹스럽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모르겠습니다. 우울감, 무기력함도 많이 들고요. 이모티콘으로 슬퍼요, 불안함. 네, 표현을 잘 해주셨습니다. 그럼 조금 더 구체적인 느낌을 좀 여쭤볼게요. 금쪽 같은 내 새끼에서 나온 상황에서 저렇게 나와서 잘 된 사람도 있지만 잘못된 점을 폭로했다고 결과가 안 좋아진 사람들도 있어라는 이런 말을 할 때 본인은 어땠는지 이제 본인의 생각은 얘기하셨어요. 저희 집 얘기를 다른 사람한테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약간 노파심에서 저런 얘기를 하는 거라고 예상이 된다. 원래 뭐 이렇게 확인하는 스타일이니까. 그리고 예전에 가정폭력을 당했는데 부인도 많이 했으니까 여러 가지로 통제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쭉쭉 이어지셨는데, 우선은 그 방송 볼 때 같이 볼 때잖아요. 같이 볼 때 딱 나왔을 때 엄마가 바로 이렇게 이런 얘기, 엉뚱한 소리를 하신다는 본인의 인식이 있었던 이 상황에서 본인은 어떠셨나요? 뭐 어땠나, 그냥 엉뚱한 소리였지라고 그 정도가 아니셨을 거라서, 뭐 예민한 사람이라고 표현하셨지만 섬세한 사람인 거죠. 그리고 사연만 봐도 그러셨을 것 같고, 엄마랑 이런 방송을 볼 때 일어나는 생각, 감정, 마음들이 있어요. 그냥 볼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엄마의 반응을 내가 경험할 때 또 드는 마음도 있고요. 그 두 가지가 또 각각 있을 수 있는데 생각나시는 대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쪽 같은 내 새끼, 이게 이제 정말 많은 이슈가 되고 있죠. 작년, 올해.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족과 함께 봐요. 물론 이제 교육 쪽으로 좀 배우고 하는 모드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오히려 거기서 덮여왔던 가족의 갈등이 수면 위로 올라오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같은 방송을 봤는데 전혀 다르다. 내가 봤을 땐 이거 엄마랑 똑같은데 엄마는 그 사람을 욕하고 있고, 뭐 사람이 저러냐, 무슨 자식을 저렇게 키우냐 이런 경우도 많고, 근데 나는 엄마가 나 그렇게 키우고 있는데, 그러면 아, 이렇게 엄마가 자기에 대한 인식, 인사이트라고 하죠. 그게 없구나, 이렇게 더 좌절하는 분도 있고. 에서님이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그 방송 볼 때의 마음, 억울하기도 하고 엄마는 항상 저런 식이야, 이런 뭔가 반복되는 느낌, 좌절이죠. 희망이 없는 느낌. 그전에는 저런 심리 프로를 아예 보지 않으려고 하셨는데 그날은 같이 본 거구나. 지겨웠다. 뭔가가 이게 반복되는 느낌이 있네요. 항상 저런 식이야. 지겨웠다. 억울함은 어떤 이유에서의 억울함인지 그 마음의 흐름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인 입장에서 억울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감정은 그냥 그냥 드는 게 아니에요. 다 본인 입장에서는 맞는 거고요. 이유가 다 있어요. 논리가 있기라기보다는 이유가 있는 거니까 뭐 논리적으로 설명하시지 않으셔도 되니까 그냥 억울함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가 때린 걸 어쩌다 물어보실 때 말하면은 자기는 전혀 그런 적이 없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거, 부정하시는 거죠. 너무 강하게 부인하셔서 정말 잊어버린 줄 알았는데 한 번은 너도 나를 때려라, 그리고 다시는 때렸다는 얘기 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은 잊어버린 게 아닌 거니까. 그래서 너무 기가 막힌데 문제는 또 갈등이 생길까봐 장난처럼 너무 많이 맞아서 한 번으로 안 되겠어 하고 제 방으로 올라갔어요. 너무 기가 막혔어요. 아주 표현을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감정 이모티콘은 짜증나고 억울하고 화난다. 항상 본인은 그런 적이 없대. 이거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부모님에게서 억울한 부분이죠. 자기는 안 그랬는데 나만 이상한 사람 되는 거니까 엉뚱하게 기억을 왜곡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게 되는 거고, 왜곡된 기억으로 이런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이 되는 거니까, 그게 반복되니까. 너무 강하게 부인해가지고 진짜 잊어버렸나 보다, 사실은 사실이지만 뭐 잊어버릴 수도 있지, 이런 식으로 여기셨었나 봐요. 근데 이걸 잊어버릴 리가 있나요? 의식적으로는 없죠. 무의식적으로 자기가 괴로워서 삭제할 수는 있지만 잊어버릴 리는 없죠. 그리고 무의식적인 삭제는 때가 되면 다시 드러나는 거고, 그게 무의식적인 삭제였다가 드러났든 일부러 아닌 척했다가 들켰든 어쨌든 갑자기 너도 나를 때려라 그리고 다시 때렸다는 얘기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 보면은 어쨌든 알면서 부인한 거니까 기가 막히셨던 거죠. 그 감정의 흐름이 이해되고 그래서 억울한 건데, 그 다음 얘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상황에서의 나의 반응. 거기서 나의 반응은 크게 이제 두 가지죠. 이게 기회가 잡혔으니까, 쉽게 말하면 약점 잡았으니까 이제 그걸로 계속 공격해 나가는 요 방향이 하나가 있는데, 본인은 그러다가 갈등 생길까봐 오히려 장난식으로 쿨하게 별거 아닌 것처럼 너무 많이 맞아서 한 번은 안 되겠어 이렇게 농담식으로 얘기 툭 하고는 그 방으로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 상황을 피한 거죠. 근데 너무 기가 막혔다. 기가 막힌 거는 사실은 감정이 아니죠. 당황, 기가 막힌 이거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면에 어떤 감정이 갑자기 확 몰아쳤을 때 멘붕이 오는 그거예요. 그리고 이 멘붕의 안개가 걷히고 나면은 그 속에 무슨 감정이 있었는지를 알게 될 수 있거든요. 그걸 아셔야 돼요. 지금이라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기막혔다 이게 아니에요. 뭐였나요 그때? 우선은 너도 나를 때려라 그리고 다시 때렸다는 얘기하지 말라라는 요런 반응을 듣고 나니까 그러면 알았던 거네? 기억했던 거네? 요걸로 인한 기막힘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뒤에 말씀하신 기막힘은 이제 내가 그 상황에서 반응한 거, 갈등 생길까봐 장난식으로 방으로 올라가 버린 거. 그런 상황에서 기막힘이 제외된 나의 본연의 감정은 뭐였어요? 엄마가 뭐 실수하신 걸 아버지가 잘못했다고 말씀하셨다고 해서 아버지가 집에 오셨을 때 아버지한테 물어봤더니 아니라고 하시니까 뒤에서 엄마가 당황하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다음부터는 저녁에 아버지를 못 보게 하더라고요. 곤란한 상황이 됐으니까 거짓말처럼 했던 게 들통나는 상황. 그러니까 그 곤란한 상황이 또 생기지 않도록 원천적으로 차단당하는 거, 아빠를 못 보게 하는 거. 그때는 억울하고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고 앞으로 엄마를 더 믿지 못할 것 같고, 그쵸? 그래서 지금도 이제 화남 표현하셨고 억울함, 섭섭함. 본인이 요런 상황에서 농담처럼 얘기하고 방으로 올라간 그거를 좀 여쭤보는 이유는 뭐 거기서 왜 회피했냐 요거를 따지기 위함이 아니라요. 본인이 그 순간에 자동적으로 그렇게 된 거거든요. 농담식으로 덮게 되고 피하게 되고, 그런 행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자동적인 반응이 나온 이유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본인이 짧게 표현하신, 만약에 내가 거기서 그 기회를 이제 잡아가지고 막 뭐라고 엄마 하거나 이제 이런 게 된다 치면 또 갈등이 생길까봐 이렇게 표현하신 거거든요. 뭔가 우려되는 게 있어서 그냥 덮어버린 거거든요. 뭐가 우려되셨나요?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엄마한테 뭐라 그러면 그거 막 기억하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걸 붙들고 늘어지면 어떻게 될까 봐인가요? 갈등이 생길까 봐인데 구체적으로 본인이 상상하신 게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봐온 수많은 경험들이 있으니까 엄마의 관계에서 엄마의 패턴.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그렇게 됐었을 때 경험되는 나의 내적인 경험도 있고. 엄마랑 평소에 갈등이 너무 커서 왜 아버지께 인사하면 안 되냐고 하니까 아버지가 저한테 쌍욕했다고 하시면서 또 아버지가 야동을 너무 많이 봐서 너를 보고 이상한 생각을 할 것 같다고 핑계대고 둘러대는 듯한 느낌으로 또 하는 그런 거. 그 순간에 내가 기가 막혀가지고 물고 늘어지면 어떻게 될까 우려했던 게 뭐냐라고 제가 여쭤봤더니 이제 엄마가 그러면 히스테릭적으로 반응하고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나의 반응은 또 못 참고 분노하고 터트리고 좌절하고 그리고 돌아서면 좌절하고 이제 요게 또 반복될 걸 아니까 덮고 넘어갔다 이것인가 봐요. 그런 경우가 많죠. 마음으로는 이렇게 딱딱딱 하고 싶은데 내 경험상 일이 더 커지는 거예요. 객관적인 일도 커지고 엄마의 반응도 커지고 더 중요한 거는 그거를 바라볼 때의 나의 반응이 이렇게 되니까 못 참고 분노하고 터트리고 그러고 나면 좌절하고 이건데 되게 중요한 게 빠졌어요. 엄마의 그런 반응이 반복되는 딱 그 순간에 내가 못 참고 분노하고 터트리는 거는 내 감정이 아니에요. 그 안에 있는 진짜 내 감정에 대한 반응이에요. 엄마가 막 그렇게 할 때 그 순간에 내 본연의 감정이 어떻길래 터트려 버리는 거예요. 분노하고. 그때 어떤 마음이 드시는 건가를 잘 보셔야 돼요. 다 반응이에요. 반응. 분노도 반응이에요. 너무 억울하다. 엄마가 억지 소리를 하는 게 너무 억울하다. 그리고 상대방한테 물어보지 못할 상황과 사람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항상 거짓말을 한다. 그쵸. 교묘하게 뭔가 이용해서 거짓말을 하면서 나한테 뭐라 그러는 거. 김찬범님이 이 정도면 가스라이팅 아닌가요? 지연님은 어머니 의부증 아닌가요? 왜 아버지가 이상한 생각한다고 그런 생각을 말이 뭐. 어머님에 대한 이해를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또 지금 여기 사연 주신 분은 어머님이 아니라서 어머님 얘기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에스더님의 말씀만 듣고 에스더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가스라이팅을 당한 느낌이 많이 있죠. 교묘하게 조종되는 느낌. 그러면은 당사자는 되게 억울하죠. 근데 이게 내가 알아도 빠져나올 수 없어서, 그리고 몰랐던 기간이 많이 쌓였을 때 그게 이제 가스라이팅이 되는 거니까, 세뇌가 되는 거니까 그런 느낌이 있으셨기 때문에 마지막에 질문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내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도와주세요. 예요. 엄마의 트로피 같은 인생이 나와 언니다라는 그 표현에서 이미 많은 게 설명이 되죠. 제가 많이 다루지는 않았지만 예전에도 토킹닥터스 선생님들하고 1년여 전에 콜라보 하면서 나르시시스트 자기애성 성격에 대한 얘기들을 조금 한 적이 있는데, 에서님의 어머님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경우에 부모님들이 이래요. 정말 많아요. 아버지가 그 역할을 하는 경우도 많고 어머니가 그 역할을 하는 경우도 많고, 남에게 나를 어떻게 보이기 위한 수단으로 자식을 삼는 거, 그런 수단으로 자식을 통제하는 거. 그냥 통제하는 게 아니라 목적이 있는 거예요. 내 트로피로 만들기 위한 목적. 그러니까 화려한 옷으로 입히고 돈 되는 일 해야 되고, 그거를 너무 완벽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차질이 생기면 거짓말 막 하는 거고, 자동차 사고 났었을 때 친척들한테 차는 조카 줬다 그러고 난 여행 갔다 그러고 1층에서 못 내려한 요 상황만 봐도 하나의 일화잖아요. 요때 어떠셨어요? 일화를 많이 쭉 얘기하셨는데 요때는 되게 중요한 사건이니까 이 사연에 딱 기록하신 걸 거예요. 1층에 못 내려오게 했을 때, 2층에 있었을 때 본인의 마음 딱 이 시점에서 어떠셨어요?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